네, 이번에 볼 제품은 에어팟, 애플의 에어팟입니다. 옆에는 제가 이어팟, 에어팟 비교하려고 가지고 나왔고요. 일단 저도 이거 애플 제품 지금 아이폰이 없는 상황이고 곧 있으면 아이폰 8을, 8 플러스 구입 예정이라서 그때 이제 또 연결하는 것도 같이 제가 보여드릴 수 있으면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언박싱, 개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완전 새 제품이고요. 비닐 완전 새 제품. 소심한 칼질. 똑같네요. 박스가 잘 안 나오는 거예요. 네. 제가 애플 제품은 이번에 개봉하는 게 두 번째인데, 아이폰은 많이 개봉을 해봤는데 동영상은 없을 수 있습니다. 제가 제 폰 살 때 개봉을 했으니까. 애플이랑 똑같은 박스 구조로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에어팟 이렇게 되어 있고, 한글 적혀 있고요. 연결 방법, iOS 10 지금 11이 나왔는데, 그리고 와치 되고 iOS 10 패드 되고, 그 다음에 macOS 시에라, 맥북도 연결할 수가 있다. 기타 이렇게 설명이 쭉쭉쭉 나와 있습니다. 이건 제가 나중에 읽어보도록 하고, 일단 애플 제품이 없어요. 네, 애플 제품이 없고, 제가 맥북은 또 좀 이따가 오픈을 할 겁니다. 맥북을 사놓고 한 2주 됐나? 네, 맥북을 아직 사놓고 오픈을 안 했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작습니다. 굉장히 작아요. 저는 솔직히 이게 좀 예전에 누가 이렇게 꽂고 나오는 동영상이 씨넷인가? 하여튼 누가 있었는데 되게 크다고 느꼈거든요. 일단은 굉장히 작네요. 무슨 조그만한 그 치실통? 치실통 느낌. 오, 여기는 라이트닝 케이블로 충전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약간 자력이 있는 것 같아요. 자력이. 네, 자력이 있어서 딱 소리 나면서 되고, 뽑아 보겠습니다. 오, 처음 봤어요. 이게 무선 충전인가? 아, 밑에 여기 보면은 단자가 보일라나? 네, 단자가 보이죠? 그럼 여기 금속 부분, 여기 이쪽으로 아마 충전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 죄송해요. 네, 이쪽으로 충전이 이루어지고, 세팅법은, 아, 여기 리셋 버튼이구나. 일단 이렇게 보고 이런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기능은 제가 지금 당장은 뭘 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이런 크기 비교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안 나서 저 지금 깜짝 놀랐어요. 원래 에어팟이 이어팟보다 좀 많이 크기가 커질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네, 보시면은 크게 차이가 안 나서 일단 여기 이 머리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 콩나물 시루 머리 부분? 이 부분은 거의 동일하다 보시면 돼요. 어차피 귀에 꼽는 부분이다 보니까, 네, 여기 RL, left right, right left라는 부분이 없고요. 어차피 모양은 보면 아니까, 네, 이 부분만, 이 부분 위에, 그러니까 위에 부분은 차이가 거의 없다 보시면 되고, 네, 이렇게 보시면은, 아이고, 라이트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위에 부분 차이가 없는데 기둥 부분이 이제 좀 두껍게, 여기 이제 기판이나 이런 칩셋이 들어갔겠죠. W1인가? 네, 정확히 지금 기억은 안 나는데, 굉장하네요. 가짜 같아요. 정품이긴 한데 얘랑 거의 차이가 없다는 게 지금 좀 되게 놀랬어요. 지금 생각보다. 와, 진짜 얘는 무선이고 얘는 유선인데 얘는 선 하나만 들어있을 거 아니에요. 얘는 막 5만 가지 부품이 다 있을 거고 마이크도 들어가 있고 얘는 마이크가 여기 있는데 일단 엄청나네요. 애플이 진짜 잘 만든 것 같긴 해요. 깔끔합니다. 요거는 일단 제가 맥북 곧 오픈할 거예요. 요거 다음에 바로 할 수도 있고 언제 할지는 모르겠는데 오픈하게 되면은 같이 연동돼서 쓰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 수 있으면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